안녕하세요. 익절TV입니다. 어, 비트코인이 어, 지지선 일단 지켜주면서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고요. 알트코인들도 어, 몇 가지 코인들을 제외하고는 지금 뭐 평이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지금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거는 일단 이번 주 이제 내일 새벽에 또 에프오엠씨 일정이 좀 잡혀 있고, 특히 이제 유럽 쪽에서 지금 계속 빨간불이 켜지고 있어요. 특히 지금 어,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어, 이제 유럽의 가스 공급이 좀 어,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지금 유럽 가스 가격이 지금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아시아권, 중, 이쪽 이제 동아시아권은 지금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 유럽 쪽은 지금 현재 어, 비가 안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가뭄이 굉장히 심각해 갖고 지금 라인강이 지금 현재 어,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남았다. 그래서 유럽 최, 최악의 이제 가뭄 경제 직격탄이 나오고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천연가스도 모자랄 뿐만 아니라 어, 현재 이 프랑스에서 이제 이 원전에서 생산되는 이, 이 이제 전기를 이제 특히 독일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그런 나라에서 이 전기를 많이 사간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 강에 이 강 해수 있잖아요. 이 강에 있는 물을 갖고 이 원전수를 어쨌든 이, 어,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강에 물이 없다 보니까 이것까지 좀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원전까지 한 절반 정도 멈춰 있는 상태고, 이렇게 되면은 유럽의 위기가 다시 도사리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안 좋게 흘러갈 가능성도 지금 없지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최근 이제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조금 밀리고 있는 부분들이 어, 시장에서 좀 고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당장 뭐 단기적으로 조금 반등이 살짝 나왔다고 해서 안심을 해야 되지는 안, 안, 안 좋게 보지 않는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유럽, 영국에서도 지금 현재 소비자 물가 지수뿐만 아니라 뭐 생산자 물가 지수 여러 가지 지수들이 발표가 되는데 일단 다 높게 발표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일단 뭐 미국에서도 현재 여기 보시면은 재고, 그 이제 뭐 쉽게 말하면은 이제 석유 이제 오일 재고를 오늘 발표가 될 건데, 어, 미국에서 갖고 있는 지금 현재, 어, 오일량이 줄고 있어요. 그러니까 미국이 어쨌든 비축을 해놓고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마다 이걸 풀어서 가격을, 어, 좀 유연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다시 한번 또 에너지 대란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지금 유럽 같은 경우 엄청 심화가 되고 있지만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시간을 계속 끌어서 자기네들한테 유리한 역할을 할 거고, 결국에는 손을 들게 만드는 그런, 어, 이제 고사 작전을 피고 있고, 미국은 이거를 현재 방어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힘을 그 현재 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근데 결국엔 이렇게 되다 보면, 어, 좀 시장은 계속 안 좋게 변할 거고, 그리고 미국에서 어쨌든 우리나라 엘엔지 선으로 해갖고, 어, 이제 가스를 실어 나른다 해도 내년이에요, 내년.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거를 지금 단발성으로 봤을 때 조금, 어, 좋게만은 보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벽 세 시에 지금 연방 공개에, 어, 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에서 회의록이 공개가 되고요. 그리고 보우먼이 또 연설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아마 뭐 최근에 이제 발표됐던 그 비비비 법안, 이 비비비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되었고, 여기 관련돼서 또 이제 뭐 금리뿐만 아니라 어, 인플레이션 등등 또 중국 관련된 이슈, 유럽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여기서 또 안 좋게 발언을 하게 된다면 또 시장이 한번 또 흔들릴 수는 있지만, 뭐 크게 뭐, 어, 막 안 좋은 발언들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, 어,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좀, 어, 봤을 때, 어, 지금 이만 사천사백 불까지 올라왔지만, 현재 만약에 여기 지금 이만 사천오백 불, 어, 그리고 이제 여기 고점 이만 오천 원 불이잖아요. 여기 이만 오천 불 위로는 좀 매물대가 강하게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재차 이만 사천오백 불, 육백 불 이상을 좀 돌파해서 여기를 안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, 이제는. 그래서, 어, 일단 이번 주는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현재 지금 뭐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에이다도 살짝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오스도 오늘 이슈가 있어서 강하게 상승을 했죠. 온톨로지 뿐만 아니라 솔라나, 뭐 이제 폴리곤, 니어 프로토콜 등등 이제 코인들이 좀 전체적으로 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세타퓨엘 이런 애들도 좀 단기 좀 반등이 나와줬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이제 회원분들한테 추천드렸던 게 이오스, 이오스 제가 여섯 시간 전에 비트코인 안 밀리시 롱포지션 가져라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좀 추천을 드렸고, 이거를 뭐 한 시간으로 나누자면 여섯 시간 전이에요. 지금 이제 세 시니까 어 이제 뭐 거의 뭐 아홉 시 정도 되는 거죠. 요때부터 이제 상승이 시작해갖고 강하게 현재 지금 이제 비트코인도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이오스도 보시면은 강하게 상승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오스도 여기서 좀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해주는 그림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선물 들어가신 분들 수익 잘 내셨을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빗선 코인 뭐 두 가지 추천했는데 한 가지는 안 갔어요. 이브이지는 안 가고, 어, 그리고 지금 미버스가 오늘 대박 났죠. 미버스가 제가 추천드리고 거의, 거의 한 육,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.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르긴 했는데, 어, 제가 어쨌든, 어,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겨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빗썸도 계속 하라고 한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저도 제가 이제 말하고 같이 샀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침 방송에서 같이 얘기하고 회원분들한테 추천도 해드리고, 어쨌든 방송 보신 분들 거의 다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코인을 팔아서 산다고까지 했고, 그래서 십구 점 구팔에 사서 이제, 이제 거의 삼십 원 지금 넘어섰죠. 삼십, 오늘 고점이 삼십일 원까지 올라갔네요. 그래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시장은 계속 순환매가 나올 거고 이슈가 있는 애들은 항상 상승이 나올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하시면서 일단 제가 좀 모아가라고 했던 코인들 계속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회원분들은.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조금 이제 비트코인이랑 뭐 이런 코인들 위주로 조금 잘 체크를 하시면서 가시면 어떨까. 그래서 어, 만약에 오늘 뭐 비트코인 큰 이슈가 없다면 뭐 이제 네오나 퀀텀 이런 코인들 한번 반등이 나올 자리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 뭐 이 퀀텀 같은 경우에도 오천칠백 원 돌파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이것도 지금 만 육천이백 원 라인을 좀 지켜봐야 될지, 어, 지켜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타 토큰도 마찬가지로 제가 하락 때마다 잘 좀 모아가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부분들 잘 맞춰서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, 이렇게 좀 마치면서 오늘은 어쨌든 이슈도 잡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체크하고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슈가 뭐 크게 발현이 되지 않는다면 어 이제 무조건 상승이 나올 걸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이 차 라인까지 잡아드렸으니까 그런 부분들 꼭 챙겨 가시면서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항상 감사드리고, 다시 좀, 어, 날씨가 덥습니다. 그래서 더위 조심하시고, 남부지방 좀 비가 오는데 빨리 비가 그쳐서 좀 좋은 날이 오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익절TV였습니다.